헉, 여러분, 집에 뭐가 있는지 아십니까? 간담이 서늘해지는 이야기 시작합니다. 등골이 오싹해질 준비되셨나요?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빅토리아입니다. 19세기 뉴잉글랜드, 마치 신사임당의 초상화처럼 고풍스러운 집, 그곳에 새하얀 소복, 마치 스산한 안개처럼 하얀 드레스를 입은 빅토리아가 나타난다고 합니다. 푸른 불꽃, 도깨비불처럼 타오르는 불꽃 속에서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빅토리아의 집 앞에 서 있는 당신, 심장이 쿵, 심장이 요동치며 쿵쾅거릴 겁니다. 두 번째 주인공, 레바논의 소녀입니다. 마치 전설 속 구미호처럼 펜실베이니아의 작은 마을, 마치 우리 시골 뒷산처럼 으슥한 곳에 나타난다고 합니다. 오래된 우물, 섬뜩한 그 우물 근처에서 그녀를 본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얼어붙는다고 합니다. 이야기만 들어도 온몸에 소름이 돋지 않습니까? 마지막 주인공, 바로 애나벨입니다. 인형 속에 깃든 악령, 마치 척키처럼 섬뜩한 기운을 내뿜는 인형입니다. 영화 이야기, 마치 전래동화처럼 수많은 이야기의 주인공이죠. 단순한 인형이 아닙니다. 집에 들이는 순간 마치 애군이 척키사탄처럼 끝없는 악몽이 시작됩니다. 애나벨, 그녀를 만난 사람들은 다시는 예전처럼 살 수 없다고 합니다. 마치 굿판에서 혼이 나간 사람처럼 말이죠. 자, 오늘 준비한 미국에서 가장 무서운 귀신 TOP3 어떠셨습니까? 다음에도 더욱 섬뜩하고 더욱 오싹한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시리즈를 계속하게 하는 힘이 됩니다. GASTONTV였습니다.